씻고 나왔습니다. <clears throat> 오늘은 밤바다 보러 갔다가 카페 갔다가 마무리. 음, 맥주 한잔 안 마셔야지. 아, 오늘은 시간이 별로 없으니까 이쪽에 강이 좀 멋있게 돼 있거든요. 여기 강 쪽 한번 가볼게요. 씻고 나오니까 해가 좀 많이 졌어요. 여기는 일로일로 강이라는 데고, 밤 되니까, 밤은 아니고 해가 지니까 좀 걸을만 한 것 같아요. 그렇게 덥지도 않고 바람 많이 부니까 확실히 괜찮네요. 낮에가 근데 진짜 장난 아니에요. 진짜 헬이에요, 낮에는. 아까 버스에서 내리자마자 진짜 깜짝 놀랐어요. 와, 진짜 엄청 덥다 이 생각했어요. 더운 것도 더운 건데 햇빛이 그냥 직접적으로 저를 때려버리니까 감당이 안 되더라고요. 해가 지기 시작하니까 엄청 빠르게 어두워지고 있어요. 이쪽이다, 이쪽. 에프에스피엘, 에스에스피, 에스에프, 에프에스피 랜드네이드? 몰라, 뭐라고, 뭐라고 읽어야 돼? 강이다. 이제 저쪽으로 한번 걸어볼게요. 여기서는 운동하는 사람들이 많네. 약간, 약간 우이천 같은 느낌? 우이천에 지금 <laughs> 어떤 이상한 외국인 한 명이 와서 카메라 들고 돌아다니니까 쳐다볼 수밖에 없지. 좀 많이 쳐다보네. 운동을 좋아하는 사람들이 많구나. 이 날씨에도. 나무에 가려져서 강이 지금은 안 보입니다. 좀 더 많이 가야지 보이겠네. 와, 노을 이쁘다. 카메라엔 전혀 안 보이겠지만. 보일라나? 제가 아까 전에 밥 먹었던 한식당이 여기네요. 발전기 소리가 엄청 크게 들려요. 밥 먹을 때도 계속 거슬렸어요, 저 소리가. 어, 여기 중간에 포기하는 곳이 있긴 있네. 여기까지 들어오면 나가는 길이 없는 줄 알았는데, 근데 아니구나. 어, 저 배다. 재밌겠다. 여기는 지금 가로등이 하나도 없거든. 아, 있네. 씨, 말하자마자 나오네. 가로등이 없었는데 저기 여기 가로등이 생겼어. 여기는 양갈래가 다 물이에요. 이쪽도 물이고 왼쪽도 물인데 나무들 때문에 안 보이죠? 야맹증 있나? 왜 이렇게 안 보이냐 앞이. 카메라로 보는 게 더 잘 보이는 것 같아. 저쪽도 이 소리 들린다. 어... 뭔가 진짜 문제가 있다니까? 이거 전기가 문제 있는 건지 뭔지 모르겠는데. 여기까지 가면 끝인가? Hello. 왜 저 옆에서 자꾸 사와디캅 사와디캅 그래 나한테? 나 태국 사람 아닌데. 안녕하세요. <laughs> 근데 건너편도 한번 보고 싶은데 어떻게 건너가지? 여기는 건너기가 마땅치 않습니다.
다 여기서 이렇게 강을 바라보며 벤치에 앉아있네. 풀방이야. 건너편에는 굳이 갈 필요 없을 것 같습니다. 절대 힘들어서가 아니라 굳이? 이 정도면 멋있어. 충분히 멋있어. 이제 여기서 스타벅스를 가야겠다. 근처에 스타벅스가 어디 있을라나. 여덟 시 영업 종료, 아홉 시 영업 종료. 다 아홉 시네? 이십사 시 커피집을 찾아봐야겠다. 몇 시까지 내가 있을지 몰라가지고. 와, 진짜 땀이 오지게 많이 난다. 걸어서 오 분 거리에 카페 하나 있어요. 거길로 가겠습니다. 와, 차 많은 거 봐. 차가 많은 게 문제가 아니라 도로가 엄청 좁고 신호가 없으니까 정체가 좀 심한 것 같아요. 아, 지금까지 습관적으로 입 벌리고 다녀가지고 입에 먼지 엄청 많이 들어온 느낌이네. 여기 담배 못 핀다고 했는데 바닥 보면은 종종 담배 꽁초도 보이고, 아까 제 호텔 옆에서 담배 피는 사람도 봤어요. 밤 되면은 꽤 많은 사람들이 나와서 담배 필 것 같습니다. 제 생각엔. 당당하게 건너왔는데 카페가 없습니다. 졸리비야. 카페가 아니라. Hi. 옆에 아홉 시에 영업 종료하는 카페 있어서 이쪽으로 가야 될 것 같아요. 절대 없어 보이는데 카페. 여기 카페가 있다고? 아씨, 어떤 새끼가 구글맵에 장난질 했는 거야. 진짜 뭐 커피 이런 거 다 필요 없이 물 먹고 싶다. 머리가 막 깨질 것 같은 시원함. 여기는 신호가 안 들어오고 신호등은 있거든요. 근데 작동을 안 해요. 그래서 사람들이 직접 교통정리를 하고 있습니다. 휘슬 소리와 함께. 저기 앞에 카페를 가면 휘슬 소리가 계속 들리겠군. 가도 되는 건가? 여기도 아홉 시까지 하네. 아홉 시까지 있어야지. Strawberry smoothie. One strawberry smoothie. Yeah. Yeah, here. Can I get some water? 어, with ice, please. Thank you. 아, thank you. 딸기 스무디 시켰는데 잘 만들었네. 맛도 괜찮습니다. 나왔습니다. 집에 가서 좀 쉴 거고 밤에 내가 나올 정신이 있을라나 모르겠네. 지금 진짜 너무 졸리거든요. 근데 집에 가면은 밤이 왠지 깰 것 같아. 엄청 졸린데 집 가면 딱 깰 것 같은 그런 느낌. 다시 왔던 길 돌아가야 되는데 돌아가는 게 왔던 똑같은 길 다시 가는 게 진짜 재미없는데 사실.
야, 왜 이렇게 어두워 여기. 무섭게. 와, 씨. 야생동물 튀어나오지 않겠지? 발전기 소리 아직도 나네. <laughs> 징하다 징해. 왜 사람이 없냐 저기? 이미 돌아가기엔 너무 늦었어. 어, 멀리 사람 보인다. 좀 따라가도 될까요? 물어볼까? 중간에 새는 길 하나 있어서 일로 빠져나왔습니다. 여기 호텔이 다 좋은데 주변 소음이 장난 아니에요. 지금 이 소리 아직도 나. 이거 평생 나는 건가? 죽을 때까지? 이거 상당히 불편한데. 왔어 왔어. 에어컨이 이 카드를 꽂아야만 작동을 해서 조금 더 있어야지 시원해질 것 같아요. 와, 일단 누워야 되나.
Thank you.